초급매물 토지 어, 금액이 내려가서 좀 강하게 추천을 좀 드려보려고 영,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립니다. 자연취락지구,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, 건폐율 육십에 용적률 백 퍼센트, 이 차선 도로에 잘 붙어있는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는 토지, 급매물 토지입니다. 총 평수는요 사백칠십삼 제곱미터, 평수로는 백사십삼 평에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. 바로 건축이 가능하신데 지금 보시는 바로 요 토지가 되겠습니다. 아, 잘 가꿔져 있는데요. 지금 옆, 바로 옆에는 이제 그 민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지금 나대지로 돼 있는 상황에서 그 옆에서 지금 주차장으로, 그 다음에 정원으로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. 어, 이 차선에 잘 붙어 있기 때문에, 어, 괜찮은 위치에 자리를 잡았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. 영어교육도시하고 그 다음에 김창렬 현대미술관이 있는 저지리까지도 상당히 가까운 곳에 위치한 교통이 좋은 한림읍 월